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네, 한국전력입니다. 오늘 주가 3.7% 밀렸고요. 전날에는 실적 나오고 뭐 이렇게 크게 하락 반응이 안 나왔는데 오늘 이제 시장이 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 영향을 좀 받았죠. 오늘은 전날에 이제 뭐 금융주들, 미국 시장에서 금융주들도 밀렸고요. 오늘 뭐 보통 이제 이런 날에는 뭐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있거나 아니면 개인 투자자들이 잘 안 좋아하는 섹터, 이런 애들을 위주로 지수 커버를 하는데 지금은 바이오, 뭐 화장품 이 정도 말고는 딱히 뭐 빨간불 많이 없었죠. 조선주들도 파란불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올라간 것도 몇 개고 대부분 다 이제 기술적 반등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걔들은 지금 신선함이 많이 없죠. 메리트도 딱히 없고 굳이 뭐 거기보다는 더 좋은 섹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오진 않았다. 예, one way 하락이었습니다. 그냥 반도체가 쉬지 않고 그냥 매도만 나오는, 하이닉스가 결국에는 아이고 왜 한글이 안 나오죠? 네, 하이닉스가 오늘 종가 저가죠. 장중에 틈을 안 줍니다. 그냥 반등이라고 할 만한 그런 포지션도 만들어주지를 않죠. 이러면 시장에 그냥 어떤 감옥 같은, 그 안에 그냥 갇혀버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반도체가 코스피를 밀어버린다? 코스닥도 누군가는 따라가겠죠. 이게 계속 하락이 연쇄적으로 맞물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금융주 쪽도 크게 이제 반등다운 반등을 보여주지 못했고, 그나마 이제 뭐 유한양행 같은 코스피 쪽은 바이오 종목들 일부만 이제 반응을 하면서, 한국전력도 오늘 뭐 굉장히 많은 리포트가 나오긴 했지만 저는 오늘 뭐 리포트들이 주가에 영향을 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냥 시장에 쉬어갔으니까 그거에 대한 일부 차익 실현도 소화를 하고 좀 숨고르기를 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고점도 아직 여유가 있죠. 46,500원 정도까지도 여유가 있고요. 47,000원 구간은 앞에 있는 이 두 번째 캔들, 지금은 이 캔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올라가려고 할 때 5만원 계속 찌르거든요. round figure 5만원이 바로 또 위에 있기 때문에 시장이 뭐 그냥 내려갈 만한 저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봐요. 반도체 밀리는 거야 뭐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던 그런 부분이었고, 오늘은 외국인 매도. 외국인 매도가 나오는 경우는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시장에 밀려가지고 프로그램 매도가 지수 따라서 맞춰서 이제 내려오거나, 아니면 섹터 종목들이 하락을 보여주거나. 오늘은 뭐 원전주들도 밀렸고, 또 배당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도, 지주사 종목들도 꽤 밀렸고, 시장도 밀렸고, 지수도 밀렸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매도가 거의 대부분이었죠. 중요한 건 연기금 매수. 이렇게 양매도가 오늘 나오지 않은 종목들이 코스피 쪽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기관 쪽의 매수가 어쨌든 간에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가격대는 여전히 매수 쪽에 대한 관점이 남아있구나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제 뭐 리포트를 하나하나 이제 뭐 보여드리지는 않지만, 왜냐면 이거는 오늘이 아니라 결국 이제 다음 주 초반 이럴 때 좀 더 중요할 수 있거든요. 이런 리포트에 대한 기조나 이런 것들은 뭐 다 제각각이에요. 누구는 좋다, 누구는 안 좋다. 목표가 6만원대 지금 대부분 나와주고 있는데 방망이는 짧게 뭐 한국전력 해가지고 신한투자증권 목표가 5만원 나오지 않습니까? 목표가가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숫자에 대한 의미를 두기보다는 보통 기조, 리포트가 어떤 기조로 많이 이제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건데 지금 중장기 모멘텀은 우리가 좀 좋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반응을 할 만한 그런 음봉은 저는 오늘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캔들보다는 다음 주, 오늘은 좀 억울하게 같이 딸려 내려온 그런 느낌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장은 경계가 또 명확하고 내려갈 섹터와 올라갈 섹터가 한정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오늘도 저는 결국 그냥 좋은 방어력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격에 대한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으면요, 어쨌든 추세는 크게 영향이 없고요. 설령 이 구간은 아래쪽으로 한번 액션을 준다라고 해도 방어, 이런 식으로 주가가 반등을 좀 쉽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단기 등락에 연연할 만한 그런 포지션은 아니다. 어차피 실적 발표하고 이게 뭐 큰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실적 발표 끝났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금방 꺼진다라고 보기도 어려워요. 실적 외에도 지금은 주가를 계속으로 들어 올려 나갈 만한 그런 모멘텀들을 갖추고 있는 한국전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텔레그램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아래쪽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저희가 뭐 장중에도 정말 중요한 내용들, 뭐 도움될 만한 내용들을 열심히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활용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편하게 다음 주부터 또 새롭게 진행될 하이파이브 새로운 기스 문의 주시면 같이 또 지금 시장 조정 줄 때 또 기회죠. 단기 매매는 늘 이런 구간이 기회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